우리 공화당 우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네, 본격적으로 이 부 집회 시작하기 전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깥에 계시는 자발적 참여자분들, 창원 시민분들, 어, 거리두기를 조금 더 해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이 창원시와 경찰이 체증을 하고 있어요. 혹시라도 여러분께 피해가 갈까봐 미리 안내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거리두기를 하셔서 억울한 일이 없도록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중간중간에 마스크 챙기셔서 마스크 코가 보이지 않도록 챙겨주시고요. 어, 그렇게 끝까지 집회가 무사히 마무리될 수 있도록 창원시민 여러분들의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 부 집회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 부 집회 아. 여러분, 이, 아, 마이크 볼륨 조금 더 올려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이 부 집회 개회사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업과 사회를 협박하는 민노총에게 진짜 할 말 많으실 분인 것 같습니다. 기업에서 수십 년 진짜 엄청난 경력을 자랑하시는 경영인이 우리 공화당의 사무총장으로 오셨습니다. 우리 공화당 제윤호 사무총장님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거는 네, 야 솔직히 있잖아. 나는 지금 이거 온 이유가
우리가 누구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리고 우리공화당 당원입니다. 사 년이 넘게 오 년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길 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외쳤습니다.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리자, 이렇게 외쳤습니다. 깊은 생각이 필요 없습니다. 누구나 읽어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국회의 탄핵 결정문, 대법원의 탄핵 판결문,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불법과 억지가 넘칩니다. 여러분, 탄핵은 무효입니다. 즉각 석방되셔야 합니다. 한번 외칠까요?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즉각 석방! 즉각 석방! 우리가 누구입니까? 자랑스러운 우리 공화당 당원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두 분의 정신을 이어받은 정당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경제발전, 경제적 풍요를 이루어냈습니다. 지금 우리가 즐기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경제적 풍요의 기초를 만드신 분입니다. 분들입니다. 우리는 이 두 분의 정신을 이어받은 우리공화당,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경제적 풍요를 약속하는 우리공화당입니다. 자유우파의 중심정당인 우리공화당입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공화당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름을 지어주셨고 강령까지 만들어주신 우리공화당 당원입니다. 우리공화당의 깃발 아래 모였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대한민국의 자유경제 체제와 창조적 경제의 굳건한 기반을 만들어 현재까지의 경제발전에 큰 기여를 하셨고, 자유우방 세계에 대한민국을 중심적인 위치에 놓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런 분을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같이 소속된 정당의 지도자를 권력의 끝물을 탐하기 위해서 배신과 배반과 불법을 저질렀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다시 탄핵 얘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찌된 자들인지, 머리가 비어있는 자들인지, 머리가 채워져 있는 자들인지 우리가 알 수 없을 지경입니다. 김무성, 유승민, 또 권성동 이하, 최근에 조수진, 그리고 아주 젊은 친구 하나 있죠. 젊은 기생충이라고 하는 이준석. 이런 자들이 다시 준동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국민의 짐, 정말 국민의 짐이 철저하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인식하고 똑바로 봐야 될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가 진정 누구입니까? 우리 공화당 당원입니다. 그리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이제는 이런 자들을 우리가 심판하러 가야 합니다. 이미 사 년 넘게 우리는 투쟁을 해왔고 또 사 년 넘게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진정 우리 공화당 당원입니다. 지금까지 사 년 넘게 오 년째를 넘어서서 전 당원과 혼연일체가 되어 지금까지 당을 일으켜 주신 조원진 대표님과 함께 혼연일체가 되어 투쟁해왔고 투쟁하고 있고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진실과 정의의 가치를 기반으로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향해야 합니다. 향해왔고 또 향할 것입니다. 자랑스럽고 위대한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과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전진합시다. 다 같이 조용하게 따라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탄핵 무효! 즉각 석방! 즉각 석방! 이것이 민심입니다. 오늘 민노총 해산 고용세습 철폐를 위한 창원 집회를 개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공화당의 최운호 사무총장님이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십시오. 네, 탄핵 무효 이러면은 여러분들 자동적으로 그 속에서부터 막 소리가 나오지만 집회 참가자분들 아니신 분들은 좀 자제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 부에서 여러분께 아름다운 노래를 선물해 주셨던 우리 공화당의 장애인 대책위원회 공동위원장이신 유연수님이 또 무대를 준비하셨는데요. 여러분 일 부 때보다 훨씬 더 큰 박수 보내주셔야 노래하실 겁니다. 박수 주세요.
여러분 천상의 목소리로 우리를
거짓 선동 조작 음모 기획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탄핵인 겁니다.
박수도 해주시고요.
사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탄핵을 한 겁니다.
너희들은 모르지 우리가 얼마만큼 높이 나르는지. 저 푸른 소나무보다 높이, 저 뜨거운 태양보다 높이, 저 무궁한 창공보다 더 높이. 너희들은 모르지 우리가 얼마만큼 높이 오르는지. 저 말없는 솔개보다 높이, 저 벼 사이 장대보다 높이, 저 꿈꾸는 비둘기보다 더 높이. 도요새 도요새 그 몸은 비록 작지만 도요새 도요새 가장 높이 꿈꾸는 새.
너희들은 모르지 우리가 얼마만큼 멀리 나르는지. 저 믿없는 절벽을 건너서 저 목타는 사막을 지나서 저 길없는 광야를 따라서. 너희들은 모르지 우리가 얼마만큼 빨리 나르는지. 저 검푸른 바다를 건너서 저 춤추는 숲을 지나서 저 성난 비구름을 뚫고서. 도요새 도요새 그 몸은 비록 작지만 도요새 도요새 가장 멀리 나는 새 도요새 도요새 그 몸은 비록 작지만 도요새 도요새 가장 높이 푸른 새 가장 높이 푸른 새 가장 높이 푸른 새.
여러분, 바로 노래가 나오라고 박수를 못 드린 유현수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참 이 노래가 도요새 이러는데 저희 노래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 어느 누구보다 높이, 창공의 드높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이 대한민국의 진실과 정의의 가치를 세울 우리 공화당에 가장 적합한 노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드높이 진실과 정의를 세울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정당 우리공화당의 청년위원장 선서입니다. 강민수 청년위원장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공화당 청년위원장 강민수 인사드립니다.
어, 도대체 몇 번을 올라와야 안 떨릴지 모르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선배님들. 어, 지금 뭐 문재인 좌파 독재 정부의 뭐 폭정이야, 뭐, 뭐 청년들도 다 알고 국민들도 다 알고 있는 이 상황에서 지금 국민의힘의 그 탄핵의 부역자들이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유승민, 김무성, 국회의원도 아닌 사람들이 언론에 나와가지고 지금 탄핵 이야기를 다시 꺼내고 있습니다. 그들이 무엇을 위해서 지금 다시 감추기를 시작하고 무엇이 두려워서 우리 미래 세대들한테 도대체 무엇이 두려워서 자꾸 그렇게 거짓말을 하며 박근혜 대통령의 죄를 자꾸 꺼내면서 그 지나갔던 일을 다시 되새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두려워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보수 우파의 정당으로 보수 우파의 시민들에게 선택을 받아 국회의원 금배지를 달던 그 사람들이 보수 우파의 국민들을 외면하고 자기네들은 좌클릭을 하면서 더 이상 보수 정당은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그 자리를 메워야 할 정당입니다. 청년위원장이 한 말씀, 한 가지 약속만 드리겠습니다. 저 뭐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뭐 열린민주당, 정의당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정당들, 청년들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 대한민국 공당 중에 가장 많이 청년들이 모을 수 있도록 청년위원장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
아, 찬란한 태양님 반갑습니다. 어, 화장실 가는데 <laughs> 줄이 길어가지고 좀 이거 내게 아니구나.
이거 한 가지는 꼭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어,
조원진 대표님을 필두로 우리가 유승민 키즈가 아닌 것이, 그 김무성 키즈가 아닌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우리 공화당인 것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어, 내 거 어디 갔어?
조원진 대표님 밑에서 우리가 정치를 배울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자랑스럽고 우리 당원 동지, 당원 동지들과 함께 국민의힘과 맞서 싸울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강민수 청년위원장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계속 마이크가 말썽을 부리네요. <laughs> 자, 오늘 집회에서 보셨다시피 오늘 많은 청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 공통점이 있어요. 우파 청년은 잘생겼다. 우파 청년은 딱 봐도 이미지가 우파 머리에 딱 써 있잖아요. 오늘 그런 청년 또 한 분을 새롭게 무대로 모실 텐데 아마 많이 떨릴 것 같아요. 그럴수록 여러분께서 쳐주시는 박수가 엄청난 큰 힘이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어느 때보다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산에서 왔습니다. 장호휘 청년동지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부산에서 온 우리공화당 <laughs> 부산에서 온 우리공화당 청년당원 장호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자, 이렇게 젊은 분들이 새롭게 쏙쏙들이 우리 공화당에 들었습니다.
어, 저는 어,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 앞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사랑니를 뽑은 지 얼마 안 돼서 그 발음이 조금 어눌할 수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어, 동시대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에게 간략하게 몇 가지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태극기를 보면은 혹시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저는 태극기를 보면 어, 항상 대한민국의 아들로서에 대한 자긍심, 애국심, 그리고 어, 희생과 노고를 해주신 우리 선배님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저희는 항상 그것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칠십 년 전만 해도 저희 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 중에 하나였습니다. 황폐화된 국토를 재건하는데 정말 많은 힘을 박차해야 됐고, 기본적으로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 필수적으로 갖춰져야 될 인프라 역시 구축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주위를 둘러보시면 저희 나라는 이렇게 좋은 양질의 인프라와 좋은 양질의 교육을 받으면서 살 수 있는 나라로 발전을 했습니다. 이런 발전이 있기까지 얼마나 많은 선배님들의 피와 땀, 노고, 그리고 미래를 담보로 한 조국을 향한 그런 사랑하는 마음이 담겨 있는지 저희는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저희 역시, 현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희 역시 이 잘 갖춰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다음 세대에, 후대에 더욱 발전시키고 강하게 만들어서 물려줘야 될 의무가 있고 책임감이 있는 겁니다. 저희는 이런 부분들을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저희의 사명이자 책임입니다. 요즘 대다수의 청년들은, 제 친구들도 그렇고 대다수의 주변인들을 보면 정치적인 이야기가 나오고 대한민국의 미래 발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아 나는 아 그런 거 좀 무거운 거 싫다, 아 나는 아 그런 이야기 정치적인 거 별로 관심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양아치입니다. 양아치 같은 생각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질 좋은 나라에서 양질의 교육을 받고 선배님들이 물려주신 좋은 환경들을 물려받았는데, 저희는 후대에, 저희 후대에 사람들에게 양질의 것을 못 물려준다는 것, 그런 사명감이 없다는 것은 진짜 정말로 수치스러운 생각입니다.
나만 잘 살면 되고 나만 안 망하면 되고 그냥 나 혼자만 잘 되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보면은 영상을 안 보고 댓글부터 먼저 봅니다. 댓글을 보고 사람들이 와 정말 좋아요, 아 이건 진짜 맞는 말이에요, 존경합니다 하면 그 영상 자체의 선입견을 좋은 시각으로 보고, 사람들이 욕을 해놓으면은 그 영상 자체를 안 좋은 시각으로 바라보고 판단을 해버립니다.
어디로 가야지?
이것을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어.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 사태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부하내동 같은 일들, 습관으로 인해서 우리나라만을 생각한 대통령, 정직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님이 탄핵되신 겁니다. 이것은 정말 다시 한번 심사숙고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고 저희가 반성해야 될 문제입니다. 지금 현 시대 청년들에게 가장 필요로 한 것은 제가 생각했을 때 정치적인 방향이 아닙니다. 우파냐 좌파냐 진보냐 보수냐가 아니라 우리나라 미래에 대한 걱정과 애국심입니다. 그런 관심을 가졌을 때 저희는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간단하기 때문에 뭐가 옳은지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어, 용 밑에, 용 목 밑에는 거꾸로란 역린이라는 비늘이 있습니다. 그것을 절대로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목숨과 같이 지켜야 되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저희들의 역린입니다. 절대로 건드려서는 안 되고 지켜야 될 역린입니다.
어디로 갔어?
지금 현 정부는 우리 선배님들의 노고와 피땀을 망쳐놓을 뿐만 아니라 저희의 역린을 건드렸습니다. 반드시 책임을 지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나와주신 여러분들을 보면서 제가 젊은 세대로서 정말 감사하고 저 또한 여러분들을 보면서 제가 더 힘을 가지고 노력해서 이 나라를 일궈 나가야겠다는 다짐.